예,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고사성어 새옹지마에 대해서 할까 합니다. 새옹지마가 나오면서 회남자라든가 회수, 남선북마 연결된 말이기 때문에 같이 하겠습니다. 이 새옹지마, 이 세자는 무슨 뜻이냐 하면은 이 변방세자입니다. 변방. 이게 국경지대다. 우리가 이제 아주 중요한 그 국경지대를 요새라고 그러죠. 그때 요새다 할 때 전국을 요새화하자 할 때도 쓰죠. 그리고 이 글자는 닫을 색, 막을 색자예요. 이게 막다 할 때 폐색이라 할 때는 색으로 읽어요. 이게 변방으로 읽을 때는 새, 막다 할 때는 새. 그 다음에 이자가 이제 옹자인데, 이 옹자는 늙은이 옹자입니다. 늙은이 옹자. 나이 많은 사람. 근데 또 이제 성씨로도 써요. 유명한 중국의 서예가 옹방강, 추사 김정희하고 늘 가까이 했던 분이고. 그 다음에 여기다가 주인주자를 쓰면 옹주 그러는데, 공주는 그 왕비의 딸이고, 옹주는 후궁의 딸이 옹주죠. 우리나라 유명한 고정의 덕혜 옹주가 또 유명하죠. 그래서 이걸 새옹지마를 보면은 중국인들의 그 사상, 그리고 중국인들이 갖고 있는 생각이 여기에 담겨져 있습니다. 그러면 새옹이라는 것은 그 국경지대의 한 늙은이의 뜻이죠. 말이다. 그러니까 한 국경지대의 말인데, 이 말은 그 변방지역에 한 노인이 살았는데, 그 노인이 말이 하나 있었어요. 말이 하나 있었는데 어느 날 말이 도망을 가버려. 말이 도망을 가니까 동네 사람들이 위로하러 왔어요. 그러니까 이 영감이 그 찾으러 한참 다니다가 못 찾고 집에 와서 이렇게 좀 앉아 있으니까 동네 사람들이 와서 위로를 해요. 참 영감님 안 됐습니다. 말을 잃어버려서 얼마나 슬프시겠습니까? 이렇게 이야기하니 이 영감님이 하는 말이, 뭐 그렇게 슬플 일도 아니야. 오히려 이게 복이 될 수가 있어. 그랬어요. 그러니까 그 위로에 또 왔던 사람들이 그냥 또 갔어. 그게 얼마 후에 이 말이 들어왔어요. 들어왔는데 혼자만 들어온 것이 아니라 그냥 여자친구 암말을 하나 데리고 들어왔어요. 말도 아주 잘생기고 좋은 말이 한 마리 들어왔어요. 동네 사람들이 와서 이야기를, 야, 영감님, 아유, 얼마나 행복하십니까? 이렇게 큰 암말이 그냥 튼튼하고 좋은 말이 들어왔으니 얼마나 좋겠습니까? 하니까 또 영감이 하는 말이, 뭐 그렇게 좋을 일도 아니야. 오히려 더 이게 해가 될 수가 있어. 이렇게 했어요. 그리고 또 이러러 왔다, 더 좋게 말을 왔다가 그냥 가게 되죠. 그 다음에는 또 얼마 있으니까 이 아들이 말이 두 마리니까 이놈 탔다 저놈 탔다 하다가 또 암말도 새로 들어오고 말도 잘 듣고 그래서 말을 타고 다니다가 덩 넘어져 가지고 다리가 딱 부러졌어요. 근데 다리가 딱 부러져가 다리를 절레절레 하고 오니까 아버지가 그 치료를 하면서 있는데 동네 사람들이 또 와서 하는 말이 참, 슬프시겠습니다. 얼마나 염려가 많으십니까? 이렇게 하니 또 영감이 하는 말이 뭐 오히려 이게 복이 될 수가 있어. 너무 이것 가지고 슬플 일은 또 아니야. 아, 그걸 또 위로를 한 또 동네 사람들이 갔어요. 그러다가 또 얼마가 있으니까 전쟁이 일어났어. 전쟁이 일어나니까 그 당시 젊은 애들은 전부 가서 전쟁에 가서 죽었어요. 그러나 이 아들만이는 이렇게 몸이 불구자라서 잡혀가지를 않았어요. 그 전에만 하더라도 그 아들이 이렇게 돌아다니고 다른 여자들한테 이야기도 하면 에이 병신 같은 놈이 뭐 나하고 이야기하려고 하냐 이렇게 했는데, 아, 그 지역에 그 고을에 다 젊은 애는 다 죽어버리고 오직 이 애만 하냐 했으니 서로 그 애하고 결혼을 하고 이렇게 연결을 많이 해요. 그래서 이제 그 여생을 어떻게 했냐면 결혼도 잘하고 다른 사람들은 자식도 없고 이렇게 다 했는데 혼자 편안히 살면서 여생을 편하게 살았다. 그래서 인생의 길흉화복은 항상 왔다가 가는 것이다. 그래서 우리가 조금 흉년이 좀 들었다 해서, 흉하게 산다 해서, 흉한 일 좀 있다 해서 나쁜 것은 아니고 또 항상 좋은 일도 오고 나쁜 일도 온다. 이런 것은 중국인들의 사상. 그래서 중국인들은 이제 항상 바뀌는 사상, 바로 이 역에 대한 사상이 많이 이렇게 가지고 있다. 그래서 이 새옹지마라는 것은 중국 사람들은 항상 나에게는 항상 불운한 일도 있고 좋은 일도 항상 왔다 갔다 한다. 그러면 이 글의 내용은 어디가 있냐면 회남자라는 책이 있는데, 이 회남자라는 것은 당시에 회남왕 유안이라는 사람이 쓴 책이에요. 유안. 이 유안은 무엇이냐면은 그 유방, 이 유방이 있습니다. 유방. 이게 이제 한 고조죠. 한 고조 있는데 여기가 이제 문왕이 있고, 문제가 있고, 그 다음에 경제가 있고, 그 다음에 한 무제가 있습니다. 한 무제. 우리가 유명한 무제.
그런데 이제 유방 여기가 아들이에요. 유방의 아들이 유장이 있고, 그 다음에 여기가 유안이라는 사람이 여기가 있어요. 이렇게 유안이라는 사람. 이 유안이 아주 어렸을 때부터 영리하고 아주 똑똑했어요. 그래서 그 당시에 누구냐면 유명한 사마상여라는 사람하고 아주 가깝게 지내고 한 사람이에요. 그런데 이거 유장은 여기하고 이제 문제하고 배가 다르는 형제간인데, 유장이 사실은 문제의 반발을 사서 유배를 가다가 자결을 해요. 그래 문제가 생각하기를, 아이, 유배만 좀 갈 것인데 자결을 하니까 너무나 미안해. 그래서 아들 유안을 갖다가 회남 왕으로 임명을 해줘요. 그래서 아주 잘 나갔어요. 경제 때까지 잘 나갔는데, 이 사람이 그냥 앞으로 자기가 크게 잘하면 또 황제가 될 수 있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했는데, 당시에 무제, 조카뻘 때죠. 무제가 모든 이 지방에 있는 왕들의 그 권한을 축소시키면서 그 군 세력 같은 걸 전부 흡수시키는 일을 했어요. 그러니까 약간 반발을 해서 여기도 나중에 자결했는데, 이 사람이 상당히 똑똑한 사람이에요. 그래서 여기서 보면은 회자가 이렇게 나오는데, 회수라는 것이 있어요. 회수. 회수가 뭐냐면은 중국에서 지금 여기서 이렇게 이렇게 한 중간에 흐르는 강이에요. 강인데 여기에 보면은 정주가 이거만 있어요. 정주, 여기 정주국에는 여기 황하가 있고, 여기 황하가 이렇게 흐르고, 그러면 여기서 이렇게 가면 상구라는 것이 있어요. 상구. 상구. 그다음 또 여기에 보면은 회양이라는 데가 있어요. 회양. 회양. 회양이라는 데를 보면은 그 우리가 그 전에 한번 그 관동별곡에 보면은 회양 내 이름이 마초와 같다시고 했는데, 급장이라는 사람이 여기 와서 벼슬을 잘 했던 거예요. 그 다음에 여기가 바로 뭐가 있냐면 회남이 있어요. 회남. 여기 회남이 바로 유안이 여기서 살아서 여기 회남 왕을 한 거예요. 그 다음에 여기에 요만큼 가면은 뭐가 있냐면 회안이라는 데가 있어요. 회안. 여기는 주울레 고향도 되고 한신의 고향도 됩니다. 그리고 여기에 가면은 연운항, 여기는 연운항이 있는데 연운항이라는 도시가 있죠. 여기가 이렇게 여기에 보면은 이 연운항은 목포시하고 위도가 똑같아서 자매결연 맺은 도시인데, 중국의 한 중앙을 지나가는 강이 이게 회수입니다. 그래서 여기 우리가 여기까지 여기 이상을 갈 때는 무엇을 많이 타냐면 말을 많이 타고 그 다음에 여기 밑에는 배를 많이 탄다 해서 나오는 글자가 남선북마란 말이 있어요. 남선북마. 이것은 이제 남쪽에는 그 강과 호수가 많기 때문에 배를 타고 북쪽에는 산악이라서 말을 많이 타는데 세상을 두루두루 여행하는 것도 남선북마라고 하는데 여기 해안에 가면은 그 청하현이라는 데가 있어요. 청하현에 가면은 이렇게 써 있어요. 그 대관문회가 사주 그 다음에 등륙이다. 이렇게 했어요. 남선북마 사주 등륙. 사라는 것은 이 사자와 같아요. 버릴 사자예요. 그래서 남쪽에는 배, 북쪽에는 말, 여기는 이제 사, 버리다, 주, 배를 버리고 등륙, 육지에 무태 오른다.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이제 그 청하현이라는 데는 가면 그거가 있고, 또 여기는 안영이라는 사람이 이 남귤, 북지란 말이죠. 남쪽에는 귤, 북쪽에는 탱자. 이게 즉 여기 해수를 경계로 해서 남쪽에는 같은 것을 심어도 남쪽에는 귤이 나오고 북쪽에는 탱자가 나온다. 안영이가 그 초나라를 방문했을 때 자기 앞에 초나라 왕이 그 도둑놈을 놔두고 저 어디 사람이냐 하니까 제 나라 사람이라 하니까 제 나라 안영 수상한테 이렇게 하는 거예요. 아니 제 나라 사람은 저렇게 다 도둑놈만 사요니까 이 남귤 북주란 말이 있지 않냐. 남쪽의 귤은 북쪽으로 보면 탱자가 된다. 우리나라에서 할 때는 저놈이 또 좋은 사람이었는데 초나라에 오니까 또 저놈이 도둑놈이 된 것과 같다 해서 나오는 이 글입니다. 그래서 새옹지마, 인생의 길흉화복을 항상 왔다 갔다 하는 것이다. 이게 좀 나쁜 일이 있다고 해서 너무 괴로워할 일은 아니다. 이 말은 회남자가 에 나온 책인데 회남왕 유안이 지은 책으로 사실은 그 유방의 손자지요. 그리고 여기 이 회수라는 것은 중국 한 중앙을 지나는 건데 이름의 그 회자가 이렇게 많이 써 있는데 거기에 청하현에 가면은 남선북마라는 글자가 지금도 딱 써 있어요. 남선북마 사주 등륙이라. 그 남쪽에서는 배를 타고 북쪽에서는 말을 탄다.
이 배를 버리고 육지로 올라간다는 그런 지역이 바로 여기입니다. 그래서 중국에는 이 역 항상 바뀐다는 사상을 잊지 말아라 해서 나오는 말입니다.